안녕하세요. 이번 차 포르쉐 마칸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칸, 카이엔, 카이엔 동생 뻘 되는 차, 완전 아, 카이엔 동생 뻘 되는 마칸입니다. 마칸 차는 뭐 동생이라기보다는 뭐 좀 사촌 정도 깨끗하고요. 어, 색상이 지금 은색 계통인데 약간 파란색 펄이 좀 들어가서 약간 파란색기도 띄고요. 완전 무사고의 성능검사 올 백 점짜리 차량, 휠 상태 완벽, 타이어 상태 완벽, 외판 상태 완벽, 그냥 all 완벽한 상태입니다. 특히 이 차는 직수입 차량이긴 하지만 이십사 년 삼월 오일 등록 차량으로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 <laughs> 너무 주행거리 짧죠. 그런 장점을 갖고 있고요. 외판은 가까이 찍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뭐 신차 수준으로 휠부터 타이어부터 외판까지 완벽한 상태, 그대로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깨끗해요. 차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단지 색상이 은색이라 요거를 예쁘게 보실 분도 계시고 무난한 색이다 이렇게 판단하실 분도 계시고요. 단점이 없는 중고차는 없다고 그랬죠. 요거 덴트 한 포인트 해드릴 포인트 있고요. 그거는 출고 바로 전에 미리 해놓거나 출고 시에 곧바로 우리 일 층에 덴트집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처리하도록 하고요. 요런 부분에 쏠 마크도 없다는 거 완벽해요. 차는 그냥 신차급. 굳이 뭐 상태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 되죠. 사실 이 차 기능이라든가 이런 부분, 요게 이제 지문 같은 것 때문에 어, 그런 영향이 있지만 차 자체 보면은 그냥 신차 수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세팅 버튼이고 윈도우 조정 버튼이고 여기 시트, 전동 시트 버튼 있고요. 시트 상태 그대로 깨끗하고요. 제가 이 마칸에 대해서 잘 몰라요. 소유를 안 해본 차들은, 그리고 취급을 많이 하지 않는 차들은 제가 설명하는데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냥 해석해 주시고요. 마칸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좀 선택 검토를 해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기능 버튼, 옵션 버튼, 설정 버튼들이 엄청 많죠. 통풍 시트 양쪽에 다 된다는 거, 스포츠 모드, 뭐 주행 모드 다 변경 가능하고요. 자, 여기는 살짝 스크, 스크래치가 났어요. 그거는 단점인데, 자, 동승석 도어 상태, 도어 스위치류 보시고요. 대시보드 보시고요. 대시보드 아날로그 시계, 스포츠카답게 스포츠 제조사답게 차량 자체가 스포츠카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 보시면은 아, 포르쉐 마크 있고요. Paddle shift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레버는 뒤쪽에 이렇게 아래쪽에 있네요. 그 다음에 요게 시동 버튼이죠. 어, 포르쉐는 왼쪽에 있어요. 지금 도어는 그냥 열어놨고요. 천정 쪽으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요런 게 딱, 딱 요런 식으로 닦게 되는데 물걸레 이게 남은 자국 지저분하게 보이죠? 지저분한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룸미러, 룸램프 스위치 종류, 썬루프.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천정 검정색, 이렇게 검정색 직물이고요. 요게 가격이 좀 나갑니다. 사실 주행거리가 오천 킬로미터 뿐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은 좀 살아있다. 차 상태는 여기 우리 상품화집에서 상품화 작업 시에 깨끗하게 하는 거, 요런 게 좀 부족한 거는 제가 인정을 하겠는데, 실제 요런 재질감을 보면요, 깨끗하게 어, 뭐 원 바닥은 이렇게 먼지가 있죠. 이 카메라가 뭐 거리가 어쩔 수 없이 요런 데 깨끗한 정도 보시면은 그런 거는 여러분들께서 이해하실 수 있을 거로 판단이 되고요. 여기 사물함, 사물함 매뉴얼 들어 있고요. 네, 모니터는 팔 인치는 좀 넘고 구 인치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뭐 이거를 일부러 다 소개한다는 거는 사진으로 천천히 돌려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그냥 요거는 공조 시스템, 공조 시스템 보시면 되고요. 온도 조정 버튼, 뭐 특별하게 모든 차 종류는 기능 버튼, 옵션 버튼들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크게 배열만 틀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시동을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렸습니다. 도어 열려 있는 상태고요. 지금 워밍업이 안 돼서 알피엠은 천이백 알피엠, 천사백 알피엠이네요. 천사백 알피엠이 있고요. 모니터는 이렇게 부팅되어 있고요. 뭐 캔슬 단추, 캔슬 눌러주고요. 에어컨 지금 구동 곧바로 되고요. 천정 실내등 켜졌고요. passenger 에어백 off 단추 있고 on off 단추가 있네요. 버튼이. 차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주행거리 숫자 확인할게요.
오우, 삼천이백이십오 킬로미터. 내가 오천 킬로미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천 킬로미터나 삼천 킬로미터나 이렇게 보시고요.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이 모든 계기판에 기어 변속 상태라든가 이런 것이 표시되고 있어요. 도 열려 있고요. 여기서 모니터 한번 후진 기어 변속했을 때 어떻게 변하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around view 이렇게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고요. 가이드선 핸들 돌리면 이렇게 가이드선이 따라 움직여 주고요. 이 차가 그 카이엔하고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보시는데, 카이엔은 요거보다는 조금 남자분들용, 요것도 남자가 타다, 탄다고 해서 뭐 부족감은 없는데, 여자분들이 대개 문의 전화가 여자분들이 많이 오셔요. 카, 마칸, 마칸 먼저 한번 올렸었는데 제가 요거 찍고 마칸을, 흰색 마칸을 내일 정도 촬영을 해서, 어, 흰색 마칸은, 어, 내일 모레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석 시트 상태 그대로 신차답게 뭐 사용한 거, 사용감이 아예 없으니까요. 어, 뒷좌석에 왔습니다. 천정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 보시고요. 어, 뒷좌석에서 보는 앞좌석 상태, 운전석 쪽이고요. 전경 이렇게 담아보고요. 어, 특별한 건 없어요. 요런 데가 깨끗하다는 거. 사용감이 아예 뭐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도 이게 긁어지나? 어, 긁어지진 않네요. 다행스럽게 그런 게 없어요. 여기 신발 같은 데 스쳐서 긁힌 자국 그런 게 없고요. 공조 시스템이고, 어, 온도 조정 버튼이 있네요. 레벨이, 오, 열선 버튼이 있고, 비닐, 비닐이 아니군요. 이렇게 습기가 찼습니다. 완전 무사고, 성능검사 올 백 점. 뒷도어 상태 보실게요. 뒷도어 상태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냥 요걸 보시면 가깝게 한번 찍어 볼게요. 요런 거, 요런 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차 상태가 전반적으로 어떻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트렁크 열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렸고요. 전동 트렁크고요. 그다음에 트렁크 상태, 트렁크 상태 깨끗합니다. 밑에 커버 열면 이렇게 예비 타이어. 요게 마칸은 이제 임시용 요거 예비 타이어죠. 이거 잠시 움직일 수 있는 거리만 움직일 수 있는 예비 타이어고, 저 시트는 여기 요 고리가 애기 시트 장착용이죠. 어, 트렁크 공간은 뭐 중형 에스유브이 공간 그대로 가고요. 요거는 탈, 탈부착이 가능하고, 어, 이 열은 폴딩이 되는 거고요. 요거를 지금 여기서 실내가 요거를 탈착을 해. 요, 요거를 내려줘야나 보일 것 같아서 요거는 스킵을 하겠습니다. 트렁크 닫고요. 자, 뒷모습도 뭐 차가 거대해 보이지도 않고 깔끔하고 예쁘장한 스포츠성 느껴지는 에스유브이. 후드 열겠습니다. 자, 후드 열었습니다. 엔진 쪽이고요. 엔진 소리 아주 정숙합니다. 포르쉐 휘발유 모델 마칸 상태 보시면 그대로 신차스러운 거 그대로 느껴지고요. 성능검사 올 백 점이란 거, 누유 같은 거 있으면은 무료 수리가 가능한 차량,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세요. 엔진 소리, 엔진 소리가 아주 정숙해요. 그다음에 지금 에어컨이 구동되고 있거든요. 에어컨이 자동 구동되고 있어서 그 에어컨 바람 소리도 같이 나고 있고요. 팬 돌아가는 소리죠. 팬 돌아가는 소리. 엔진룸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 너무 극히 정상이고요. 오천 킬로미터 뿐이 안 탔으니까 이 후드 쪽, 후드 쪽도 이렇게 세차다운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헤드라이트 보면 요게 <laughs> 헤드라이트, 에, 예전에 그 마칸 제가 먼저 편에도 소개시켜 드릴 때 보면은 요게 지금 헤드라이트고 요게 후드거든요. 후드가 휀다 역할까지 여기까지 이게 휀다잖아요. 휀다. 휀다 여기 사실 실제적인 휀다는 요것뿐이 안 되는 거죠. 요 면적. 그러면 옆차하고 스치면은 후드 전체를 손을 봐야 되는 그런 차종이죠. 이게 헤드라이트가 위쪽을 위를 향하고 있는 그런 겁니다. 지금 이 차는 덴트를 해 드려야 되는 포인트를 제가 알고 있어서 어, 덴트 할 자리만 있습니다. 그거는 해서 조치 드리고요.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아보고 촬영 마무리 하겠습니다. 포르쉐 마칸 자, 요렇게 포르쉐 마칸 이천이십사 년 삼월 오일 초도 등록 차량, 완전 무사고 올 성능검사 올 양호 차량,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